어, 영어 공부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이건 제가 녹화 버튼을 눌렀는데도 좀 시간이 어, 삼 초 정도 기다리네요. 맨날 설정해서 제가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네요. 네, 오늘 만화는 어, 아버지가 아들한테 뭐 이제 뭐 이런저런 좀 잔소리를 하시는데 그거에 대한 또 우리 자식 또 가만히 있지 않죠? 예, 어떤 말대꾸가 이어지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did I tell you about? 그래서 What did I tell you about 하면은 about 뒤에 나온 것에 대해서 내가 너한테 무엇이라고 얘기했니? 라고 이제 아버지께서 하시는 거예요. 여기 아들이 공부하고 있죠. 뭐에 대해서? Waiting till, till이라는 말은 until, 그래서 언제까지 같은 겁니다. Waiting till, 언제까지 기다리는 거? The last minute. So the last minute 또는 the last moment 해가지고 어떠어떤 뭐, 뭐 중요한 특히 뭐 일이 일어나기 그 전 바로 마지막 찰나 순간, the last moment, the last minute, 그죠? What did I tell you about waiting till the last minute to learn your vocabulary words? 너의 어휘력, 언어, 단어를 외우는, learn, 공부하는 것에 대해서 하기 위해서 waiting till the last minute, 마지막 순간까지 기다리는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는 좀 공부를 해야 되는데 어휘력 공부를 해야 되는 거에 되는데 그거를 하는 데 있어서 마지막까지, 마지막 찰나까지 기다렸다가 하는 그거에 대해서 What did I tell you? 내가 너에 대해서 너, 내가 너한테 뭐라고 얘기를 해줬니? 라고 아빠가 아들을 보시면서 어, 좀 핀잔을 주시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아들이 얘기를 하죠. I thought, 저는 생각했어요. That I thought that was, 여기서 아버지가 하셨던 이 말씀이 that was meant to be rhetorical. 그래서 be meant to be 하면은 앞에 나온 무엇이 뒤에 나온 be 뒤에 나온 뭐뭐로 여겨진다, 의미한다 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그런 거죠. 어, 저는요, 아버지께서 하셨던 that 그 말씀이 rhetorical, 그냥 수사적인 미사여구식의 약간은 좀 과장이 있는 그런 의미라고 생각을 했어요 라고 아이가 받아칩니다. 뭐 여러분 뭐 미사여구 뭐 그런 표현은 아시죠? 뭔가 이렇게 말이나 글을 좀 예쁘게 예쁘대나게 다듬어서 표현하는 거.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돌아가면서 얘기하십니다. That word you know. 어, 요새 이 단어 rhetorical 이라는 게 뭐 일반적인 단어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는 that word you know. 어, 너가 그 단어는 아는구나 하면서 돌아서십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얘기합니다. It comes in handy around here. 그래서 직역을 하면은 무엇인가가 come in handy 한다는 거는 그 주어 무엇인가라는 것이 쓸모가 있다, 어떠한 것에 도움이 된다, useful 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handy라는 그 단어 그 자체는 무엇이 유용한, 쓸모 있는, 또 그렇기 때문에 편리한, 그리고 사람이 뭐 handy하다 그러면은 손재주가 있는, 뭐 이렇게 뭐 특히 집안일 같은 거 잘 이렇게 이런저런 거 잘 고치고 수리할 수 있는 사람. 그래서 우리가 그런 사람을 또 handyman이라고 합니다. 어쨌건 이 상황에서 이 아이가 하는 말은 이 rhetorical이라는 단어가 지금 around here 이곳에서는, 즉 이 상황에서는 좀 유용하다, 도움이 있다라고 아이가 외치고 있습니다. 아버지한테. 아, 그러니까는 참 공부를 안 하고 마지막까지 그냥 계속 그냥 건방지게 아버지 말씀 듣지 않고 하던 놈이 어, 아버지가 왜 그래 그리 했어 하니까는 그나마 이 단어 하나 rhetorical 이란 걸 쓰면서 이 상황을 어, 묘사를 하니까 또 아버지는 아이고 그래 그 단어는 아는구만 하면서 돌아가시고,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 어, 이 단어가요 지금 제 이 상황에서는 comes in handy, 유효가 아, 유용하네요, 쓸모가 있네요 라고 응답을 합니다. 나름 뭐 똘똘해 보이기는 하네요. 뭐 참고로 이런 표현은 뭐 자주 쓰이지는 않지만은 어쨌든 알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늘 그렇지만 어, 여기 있는 어휘 또 숙어 어, 밑에 영작으로 세 가지 준비했으니까는 오셔가지고 꼭 영작을 통해서 본인 걸로 만드시고요. YouTube 구독 잊지 마시고 늘 말씀드리지만 제 사이트에 있는 모든 영작을 어, 연습을 원하시는 분은 여기 이 번에 있는 링크 확인하시면은 그거대로 따라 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사이트에 있는 모든 영작 공부하실 수 있게 굉장히 거기 그 음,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이 있거든요. 어, 진짜 영어 공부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거 하실 수 있게 제가 등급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재밌는 만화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